나이 먹을수록 심해지고 아무리 양치해도 사라지지 않는 지독한 입냄새. 혹시 사람들 앞에서 대화할 때 불안하지 않으셨나요? 그런데 놀랍게도 옛사람들은 한 가지 약초로 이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. 바로 향유인데요. 향유는 예부터 한방에서 귀하게 쓰이던 약초로 특유의 상쾌한 향과 강력한 항균 작용 때문에 입냄새 제거 비밀 무기로 불려왔습니다. 그냥 향만 좋은 게 아니라 입안 세균 번식을 막아주고 위에서 올라오는 냄새까지 줄여준다고 해요. 특히 입냄새의 큰 원인 중 하나가 소화불량인데요. 향유는 위장의 기운을 다스려 소화를 원활하게 돕고 속에서 올라오는 냄새까지 잡아줍니다. 또한 더운 날 갈증이 심할 때 향유차를 마시면 몸의 열을 내려주고 구강이 건조해서 생기는 불쾌한 냄새까지 줄여줄 수 있죠. 그럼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? 첫째, 향유차로 마시기. 말린 향유잎을 따뜻한 물에 우리면 은은한 향과 함께 속이 편안해집니다. 둘째, 입가심용 향유물. 진하게 달여 식힌 뒤 가글처럼 사용하면 입안이 상쾌해지고 구취 제거에 효과적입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몸이 차거나 위장이 약한 분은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약초도 체질에 따라 다르니까요. 민트껌으로 잠깐 가리는 입냄새. 이제는 근본부터 다스려보세요. 옛사람들이 입냄새 해결에 사용했던 특별한 약초, 바로 향유였습니다. 여러분도 오늘부터 입냄새 고민 향유로 한번 끝내보시는 건 어떨까요?